살고 있는 아파트 벽에서 버섯이 자란다면 얼마나 황당할까요? 지은 지 2년도 안 된 임실의 새 아파트 얘기입니다. 곳곳에서 균열과 누수가 발견이 되면서 하자투성이로 밝혀졌지만 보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안승길, 진유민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아파트 벽 틈을 뚫고 커다란 버섯이 돋아났습니다. 며칠 뒤 이번엔 반대쪽 벽에서 다른 모양의 버섯이 자랐습니다. 1년 가까이 지났지만 벽지 아래는 버섯이 남긴 흔적이 선명합니다.
공사할 때 목재 같은 거푸집을 넣게 되는데 그거를 제거를 하고 저거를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그 자체를 목재를 빼지 않고 그대로 시공을 하고 저걸 붙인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저기에 대해서 조치를 해주시거나 뭐 따로 뭐 해주신 거는 하나도 없었어요.
천장에서 스며드는 물에 곰팡이가 끊이지 않던 이 집은 결국 한쪽 벽지를 모두 뜯어냈고 바닥이 불룩하게 부풀어 오른 집도 여러 곳입니다. 옥상에 깐 방수바닥은 두께가 너무 얇아 곳곳이 갈라지고 벗겨진 데다 곰팡이가 잔뜩 피어난 지하 공용실엔 금간 벽을 타고 스며든 물이 흥건합니다. 외벽 여기저기 흘러나온 녹물은 철근을 덮는 콘크리트 두께 기준을 지키지 않은 부실 시공마저 의심케 합니다.
피복 두께를 확보를 못 해가지고 중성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계속 파고 들어가면서 철근이라는 것이 부식이 되면 팽창이 되잖아요. 콘크리트 싸고 있는 것들이 다 겉으로 박리 현상이 돼요. 수명이 짧아지는 거죠.
갈라져버린 벽과 기둥, 내부 마감재가 휘거나 갈라진 곳은 일일이 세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잦은 엘리베이터 고장에 바닥을 살펴보니 몇 차례의 땜질 공사에도 물이 잔뜩 고여 있고 장비 일부는 벌써 녹이 슬어 있습니다.
다 쓸잖아요. 부식되는 거죠, 전부 다. 엘리베이터 쪽은 물이 있으면 안 돼요.
입주한 지 2년도 채 되지 않은 새 아파트인데 주민들은 사전 점검부터 줄곧 문제를 제기했지만 조치는 말뿐이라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간단하고 쉬운 것들만 하고 근본적으로 시멘트가 드러나거나 마루를 다시 갈아야 된다거나 그리고 도배지가 다 곰팡이가 펴가지고 이렇게 다 갈아야 된다거나 이런 데는 전혀 손을 대고 있지 않아요.
하자 보수공사가 차일피일 미뤄지는 사이 집 내부 마감공사의 보수 기한이 다음 달이면 끝나 입주민들이 고스란히 피해를 떠안게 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이 아파트를 지은 곳은 경북 상주의 한 건설사입니다. 하자 보수 책임이 있지만 준공 후 넉 달 만에 부도나면서 문제가 커졌습니다. 하자는 쌓이고 보수는 늦어지자 주민들은 시행사인 한국토지신탁의 문을 두드립니다. 과거 공기업이었던 한국토지신탁의 공신력을 믿고 입주한 만큼 기대가 컸지만 돌아온 건 신탁 기간이 끝나 자신들은 책임이 없다는 답이었습니다.
하자 신탁 기간이 종료가 돼가지고 이제 저희는 이제 계약 관계에서는 한 발짝 물러나게 된 부분이 있는 거죠.
위탁사에서 시행사인 신탁회사를 거쳐 시공사가 짓는 구조인데 신탁 기간이 끝난 지난해 7월부터 모든 책임은 위탁사인 전주의 한 개발업체에 넘어갔다는 겁니다. 반면 주주들이 뿔뿔이 흩어진 위탁사는 공사를 진행한 시행사와 시공사가 해결할 문제라며 책임을 떠넘깁니다.
그 뒤에 사업이 없으니까 쉬고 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죠. 부실 시공이라든가 미시공은 그렇게 해서 어떻게 승계를 합니까? 토지신탁에서 마무리를 해서 승계를 해줘야지.
부도가 난 시공사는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가 뒤늦게나마 하자를 매듭짓겠다는 입장이지만 실행에 옮겨질지는 불투명합니다.
법정 관리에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랬고요. 2년차 되는 7월 8일까지인가는 모든 걸 갖다가 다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드리겠다. 공정하고 이제 보내고.
하지만 주민들은 시공사로부터 이미 수차례 보수 계획서를 받았지만 말뿐이었다며 불신이 큽니다. 자체 브랜드를 내세워 아파트 입주자를 모은 뒤 하자에 대한 책임은 회피한다며 한국토지신탁을 향해서도 불만을 쏟아냅니다.
위탁사가 얼마나 튼실하고 건강한지에 대한 검증이 분명히 있었어야 된다고 보고요. 이 시공사가 얼마나 우리 입주민들을 위해서, 분양자들을 위해서 아파트를 튼튼하게 지을 수 있냐라고 하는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검증이 있었어야 된다고 보는데, 이 두 가지 다 간과하고 이 모든 피해를 우리 입주민들이 지금.
아파트 입주민들은 부실한 공사의 책임을 물어 시행사와 시공사, 위탁사 등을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유민입니다.